지갑을 UWallet으로 전송하는 방법과 작업을 시작하는 방법. 본 가이드에서는 기존 지갑을 UWallet으로 전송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iOS 기기의 경우 App Store에서, 안드로이드 기기의 경우 Google Play에서 UWallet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최신 다운로드 링크는 uwallet 점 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갑을 실행하고 애플리케이션 언어를 선택하세요. 다음으로 확인란을 체크하고 이용 약관에 동의하세요. 그리고 지갑 복원 버튼을 클릭하세요. 니모닉 문구, 복구 문구를 입력하는 창이 열립니다. UDefender가 있다면 바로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지갑을 생성할 때 암호 문구를 사용했다면 그 암호까지 활성화하세요. 니모닉 문구를 스캔하거나 붙여넣을 수 있습니다. Cold wallet인 UDefender를 활성화할 수도 있습니다. 니모닉 문구를 큐알코드로 스캔하거나 직접 입력하세요. 암호 문구가 있는 경우 열리는 화면에서 암호가 있습니다. 문구 옆에 스위치를 켜고 암호를 입력하세요. 그런 다음 지갑 복원 버튼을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지갑 주소와 잔액이 팝업 메시지 형태로 표시됩니다. 주소가 정확한지 확인하세요. 모든 단계를 올바르게 진행했다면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하위 지갑을 스캔하는 화면이 열립니다. 하위 지갑이 있는 경우 동일한 방식으로 복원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나중에 설정 섹션에서 복원할 수 있습니다. 다 되었습니다. 지갑이 성공적으로 복구되어 정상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지원팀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성공하시기 바랍니다.